옛날 옛날. 아이. 목욕하자. <laughs> 보자. 안 돼. 어? 일로 와. 목만 할게, 목만. 음. 아하, 아하. 야, 니는 바깥에서는 목욕 잘하면서 왜 이렇게 집에서는 하기 싫어하냐? 집이라 그런가? 음, 음. 가만히 있어. 혼나야지, 니는 딱 잘하자. 안 돼, 틀지 마! 아우! 기다려. 기다려. 아이고, 씨. 아유, 아이고, 아이고, 난리똥. 아이, 다이슨 갖고 와야겠다. 이걸로 안 된다. 아이, 잘한다. 손. 아이, 잘한다. 간식 줄게. 아이, 잘한다. 설 빼먹었으니까 이거 먹을 때만 해야 돼. 됐다. 나가. 왜 화가 났어? 어, 어. 됐다. 간식 먹자. 아이, 잘했다. 아이, 예뻐. 아, 좀 가만히 좀 있어봐. 아이, 잘했다. 어? 아이, 잘한다. 아이, 예뻐. 우와, 우리 이제 아빠 오면 밥 먹어야겠다. 기린아. 끝.
오늘 누나들 놀러 올 건데요. 네? 뿜뿜 뿌르뿌뿌뿌. 키리야. <laughs> 난리 난리. 좋아? 어.
제 귀여워.
자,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갑자기 뭐야?
잠시만! 어머, 너무 좋다. 잠시만. 어떡해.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 손가락에서 나는 소리 아니고요. 어떡해, 길이 일로 나와봐봐.
맛있는 냄새 난다.
음.
아니, 그 양갱 그거 때문에 밥 남긴 거.
그건 좀 잘 됐다. 왜냐면 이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왜, 왜? 어, 맛있어요. 딱 좋아요.
음, 음.
음.
가리는 거 있었나? 없잖아요. 도마 아, 가리는 거는
가리는 게 진짜 없어, 아예.
나도.
맛있다.
도전. 우리처럼 헤매시는 분이 많나 봐. 우와. 아, 힘들어. 우와, 오! 오! 우와. 너무 예쁘다. 헐. 대박, 대박. 너무. 안녕하세요. 아란치니 시금치 파스타. 음. 음. 너무 귀엽다.
음. 어. 와, 맛있다. 여기 저녁 와인도 파는데.
와인?
음. 음. 진짜 카페 너무 예뻐요. 잘 먹겠습니다. 응, 됐다. 어차피 다 일 초씩만 쓸 거라.
아니, 먹는 거 무조건 먹는
이거다. 너무 쫀득.
거. 와.
진짜. 진짜 쫀득하다. 아, 그때 언니 집 놀러 왔을 땐가 보다. 아, 소금 간이라고. 왜?
이거 몰라.
응, 전혀. 뭔데? 오늘은 피맥. 진짜 오랜만이다, 피맥. 아니, 맥주. 자주 안 하나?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음. 삼 주 만에 맥주. 음. 아.
<laughs>
이거는 베이컨, 오빠, 쉬쉬쉬.
오.
베이컨 포테이토.
오. 진짜 맛있어.
음. 맛있지?
음. 이게
음. 맞아.
<laughs> 음. 이거는 옥수수 새우. 음. 음.
어제 보니까 맛있다.
어.
그거 안 했지?
나는 그만. 이거 먹고 그만. 편집을 시작합니다. 어. 음. 음. 방금 피자 먹었거든요. 피자 먹으면 맥주 한잔 했더니 원래 이럴 때 딱 그 자막 사실 술술술 써지는데 오늘은 편집. 아.
주머니에 있었어. 뭐 하는 거야?
짠. 에, 귀여워. 피카츄.
자신이 없었지.
거기서 뭐해요? 치킨 마요 만들었어요. 레시피는 인스타 릴스에 올려둘게요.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개판이네. 어떡하지? 티비 보면서 먹으면 너무 늘어져요. 근데 지금 바쁘거든요. 그래서 후딱 먹고 일을 편집하러 갑니다. 음, 맛있겠다. 하얀 솥 아니고 밀솥. 오. 음, 조금 싱겁다. 음, 진짜 치킨 마요랑 맛 똑같은데? 음. 라라스윗 아이스크림 아시죠? 하하하하하. 바닐라 초코. 근데 제가 이거 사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오, 와, 존맛이네. 아침을 좀 챙겨 먹으려고 하는데 쉐이크를 사서 먹을까 싶어서 좀 찾아봤거든요. 빌립 제품이에요. 오, 그냥 이제 제가 어차피 계속 먹을 거니까 한번 소개해볼게요. 이거는 인절미 맛, 얘는 말차 맛, 그리고 얘는 초코 맛이에요. 음. 어, 이것도, 이거는 그래놀라입니다. 그래놀라. 이렇게 먹어볼게요.
음. 케이크 괜찮은 거 있으면 추천 좀 해주세요. 이렇게 한 박스에 일곱 개 들어있네요. 가볍게 먹어볼래요. 주둥이 맞추고 쏘세요. 오! 이거 우유에 먹어도 맛있겠다. 눈곱, 이고, 이고, 왕눈곱 꼈네. 음! 오, 뭐가 씹히네? 이거는 인절미 맛이랑 음, 미숫가루 같아요. 음, 음, 맛있다. 그래도 배고픈 건 어쩔 수 없어. 아, 기다려, 기다려.
아, 이 다섯 시도 자원이 없을 것 같은데? 본진 이제 이런 지 좀 돼가지고.
응, 미안해, 미안해. 그리야, 밥 먹어. 밥 먹으세요. 우선 일 차로 유청을 분리해주면 됩니다. 저의 추억의 음식을 포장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런 식이야. 제가 대학생 때부터 저희 집 앞에 있었던 음식점인데 진짜 한 주에 삼 회를 먹었거든요. 맛있고 싸고 배도 부르고. 이 가게가 대학교 근처에만 있어요. 대학교 근처에만 있어서 전국에 지점도 몇 개 없어. 심지어 서울에 거의 다 몰려있어. 저 부산까지 먹으러 다녔다니까요. 그 정도로 저의 소울푸드이자 추억의 음식인데 이제 지금 이사 온 집 근처에도 이제 이사 온 집 대학교 근처에도 있어서 가고 있습니다. 간판에 불이 꺼져 있네. 밀플 냄비였습니다. 치킨 라이스, 치킨 감자 시켰어요. 거기서 뭐해? 거기 뭐 있어? 뭐해 거기서? 너 간식 숨겼지? 의심스러워. 뭐 없는데? 여기 숨겨놨었어? 나 안 건드렸는데? 어쨌어 길이 없는데 엄마한테? 길이 어디 뒀는지 네가 까먹은 거 아니야? 없어? 어쨌어 간식? 너가 준 거 아니야? 일로 와. 나? 어쨌어 너가? 난 진짜 안 건드렸어 이번에는. 진짜야. 나 웬만하면 안 건드려. 누가 어쨌어? 저는 릴스 하나 찍었고 이제 자유시간. 저녁 먹고 자전거 탈 거예요. 음. 잘했어. 짠!
음, 아, 겁나 아프네.
오늘 바로 퇴근할 것 같거든요.
응.
아니 근데 오늘 좀 할 게 많아가지고 아 나는 일곱 시 퇴근할게.
응.
내가 보기엔 근데 일곱 시가 내일 아침 일곱 시도 있어. 저는 저 양이 너무 웃기더라고. 너무 귀엽다. 기억이 안 나. 사실 저런 게 있었는지. 어, 이 튀기 말고는 백김치 하나 있습니다. 백김치는 그냥 빨간 김치.
맛있다.
빨간 김치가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리, 아이고 예뻐. 토르, 기리, 기리, 재밌게 놀았어요. 그냥 다 모자이크 처리할 거야, 오빠 얼굴. 기리. 오빠 애 몸에 힘 풀고 있지? 다리가 축 처졌어. <laughs> 짠! 어묵 있어서 이것도 마라탕에 넣을게요.
마라샹궈 처음인데?
어?
성공작이 잘 먹겠습니다. 마라샹궈 했어요. 음!
잘 먹겠습니다. 와, 뭐야?
음, 음. 갈치 대박. 진짜 맛있다. 음. 음.
엄마들도 막 이렇게 뼈 붙어 있는 거 먹고.
음.
똑같아. 그리고 오히려 이게 더 맛, 맛은 있어. 와, 끝. 야.
우와. 진짜 잘 발랐는데? 나 다 주는 거야?
음.
음. 음. 어, 완전 해자로.
음.
음. 음, 맛있어.
이게 전체, 전체 그거거든?
헉.
진짜 없어.
진짜. 나. 먹어도 돼?
응, 뼈 없어.
맨날 그래놓고 뼈 있잖아.
그쪽이 찐이라니까. 뼈만 없으면.
음.
부드럽게 밀려드는 내적 친밀. 인간의 움직임은 섬세하고 체계적이죠.
어. 일주일에 두 번씩 했으면 좋겠어.
또 아무한테나 잘해주는 건 또 싫지. 좋아하겠지.